이 오력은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오력이죠. 예. 영력. 오늘 사도행전 2장에 1절에서 13절에 보니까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 그렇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영적인 힘, 바로 영력이죠. 그러면서 미래를 보는 지혜, 세상을 살리는 지혜, 그죠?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시대를 보는 지혜, 예언할 것이요, 환상을 보며 꿈을 꿀 것이라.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력이죠. 그러면서 체력이에요. 3,000 제자가 교회에 온다. 그렇죠? 그래서 영육간에 힘을 얻을 수밖에 없고 삶이 살아나는 그 체력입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이 일을 위해 헌금이 쏟아질 수밖에 없겠죠. 빛의 경제, 그렇죠? 그게 경제력입니다. 그러면서 날마다 집에서, 날마다 성전에서 정말 사람이 살아나는, 이번 한 주간 진짜 제자가, 그죠? 제자가 살아나는 그 한 사람이도 한 사람 제자도 괜찮은데 열매를 맺는 제자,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릴 수밖에 없는 제자, 그죠? 그 제자가 집에서든 성전에서든 살아나요. 그게 인력입니다. 영력, 지력, 체력, 인력, 경제력. 여러분 이게 바로 성삼위 하나님이 주신 오력이에요. 이 오력이 산업인들에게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실 이 오력이 회복되는 비밀이 있어요. 오늘 왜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1절의 말씀을 주셨을까 묵상을 하는데 그게 키더라고요. 그게 핵심이더라고요. 왜 산업인에게, 여러분 중직자 산업인에게 오력을 부어주시느냐? 하나님이 부어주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사도행전 2장 오늘 9절에서 11절이에요. 네. 15개 나라의 문이 열리는 이 문이 뭐예요? 15나라의 문이 바로 237 나라 5천 종족의 문이거든요. 바로 진짜 제자가 살아난 제자가 몰려오는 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오력은요, 마가다락방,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에 하나님 부어주신 축복이에요. 5가지 힘. 이 오력이에요. 산업인들은 이 사도행전 2장의 1절에서 14절의 응답을 받아야 돼요. 이 오력의 응답을 받아야 사실은 237 나라 5천 종족, 그들 속에 숨겨진 제자들, 진짜 열매 맺는 제자, 그렇죠? 진짜 제자, 이거 할 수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이 언약을 붙잡은 사람에게 뭐예요? 모든 축복을 몰아가신다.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부어주신다. 약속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이 오력을 얻으려면, 이 사도행전 2장에 이 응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힘으로는 안 된다. 우리 가정 가지고는 안 된다. 내 산업 가지고는 안 된다. 우리 교회로는 안 된다. 우리의 현장은 너무 견고한 여리고 내 힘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이 사실을 인정해야 돼요. 내 노력으로, 내 힘과 열심으로, 내 열정 가지고 절대 안 된다. 지금 지지난주부터 계속 얘기하잖아요. 절대 불가능을 인정할 때 사실은요, 그렇구나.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우리 가정의 수준으로, 우리 교회 가지고는, 우리 교회만으로는 세계복음화 안 돼요. 그리고 내 현장에 내 산업 가지고는 사단에 이길 수가 없고 재앙을 이길 수가 없고 지옥의 권세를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이 산업의 축복은요, 영적인 문제에 꺾여져야 영적인 축복이 임하거든요. 우리 아이들 학업도 마찬가지. 공부해라 잔소리하고 막 윽박 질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사단의 권세, 지옥의 배경, 이 지옥의 권세, 재앙의 권세가 꺾여야 이 학업이 되는 거예요. 나이 먹을수록요, 우리 중직자 산업인들요. 그렇죠? 하나님 주신 이 영적인 힘 얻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내 노력으로, 내 열심으로, 내 인격으로 안 된다니까요. 왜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죠? 오래된 이 과거에, 그죠? 뿌리가 뽑히지 않고서는 이 영적인 문제가 나이를 먹을수록 이제 막 드러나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힘이라 해야 돼요. 그 절대 불가능하다는 거. 그거 인정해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절대 가능. 그게 뭡니까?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여정, 이정표, 그렇죠? 그리스도가 주신 망대, 여정, 이정표요. 그거 세우고 그거 누려야 돼요. 7대 망대, 7대 여정, 7대 이정표. 예수님이 직접 공생애 3년 동안 또 부활하셔서 제자들의 감람원에서 40일간 집중해서 전달했던, 절대 가능의 그리스도의 뭐예요? 망대 여정 이정표. 이게 언약으로 붙잡혀져야 돼요. 이걸 찾아내야 돼요. 이게 시스템이 돼야 돼요. 우리가 이 새벽에 말씀 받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은 하나님 앞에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집중의 시간, 깊은 시간, 그게 시스템 되기를 원하여서 여러분이 단잠을 깨워서 하나님 앞에 나왔잖아요. 성삼위 하나님이 주신 거 먼저 누려야 돼요. 성삼위 하나님 주신 것을 먼저 누리고 있을 때 이 오력이 내게 임한다니까요. 이 그리스도가 내게 주신, 그죠? 이 능력, 그게 뭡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주신 것. 말씀의 흐름 속에, 이 구원의 여정 속에 이 성령의 능력, 이 역사가요. 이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 충만하게, 이 말씀, 기도, 전도가 나에게 충만하게. 이게 뭡니까? 그리스도 충만이에요. 그리스도 충만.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 그리스도 충만. 자, 그러면서 보좌의 능력, <clears throat> 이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임해야 돼요. 그게 뭐죠? 하나님의 나라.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사단이 이 영적인 이 저주의 영이 꺾여지고 하나님의 나라, 성령을 힘입어. 그러니까 처음 말씀드린 성령 충만, 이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해질 때 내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마태복음 12장 28절. 그게 원리예요. 성령을 힘입을 때, 그 성삼위 하나님으로 내가 충만할 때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강한 자가 꺾여요. 견고한 여리고 이 요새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공간을 초월하는 237의 빛, 그 능력이 실제 내 속에, 내 생명과 내 영혼과 내 삶 속에 이 에덴의 근원적인 축복이 딱 임하는 거예요. 우리 중직자 산업인이요, 전무후무한 응답을 가지고 이 산업에서 이 응답을 누려야, 아니 237 나라 5천 종족, 지금 전도자를 통해서 계속 선포되고 있는 이 WRC 때 해외에 있는 TCK들 진짜 사명자들 초청해서 제자들 세워야 되지 않겠냐 막 메시지는 하시는데 근데 아무 힘 없어. 그거 안 되죠. 그렇잖아요. 진짜로 이렇게 되어질 때 나의 과거, 현재, 미래 그 속에 하나님의 능력 이게 임해요. 그리스도로 충만해질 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그리스도로 진짜 그리스도의 이름의 이 권세로 내게 충만해질 때 사단의 이 권세가 오래돼서 뿌리 내려져 있는 이 사단의 권세가 꺾여지는 거예요. 뽑히는 거예요. 그럴 때 과거가 끝나요. 그럴 때 오늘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미래가 보장되는 거예요. 이 축복이 내게 임하는, 사실 이게 나에게 될 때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오력이 충만하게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산업인들이요, 이 비밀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실제 여러분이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오력으로 내가 진짜 채워지고 세워지면 절대 불가능을 인정하고 절대 가능의 그리스도, 한마디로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면, 그렇죠? 어떤 결과, 어떤 열매들이 나오느냐? 말씀 성취의 삶이 실제 내 인생에 내 산업에, 나의 현장에 넘쳐요. 진짜 구원의 역사가 실제 내 생애를 통하여, 내 산업을 통하여 넘치는 거예요. 걸음걸음 기도의 응답의 성취 속에 내 삶이, 내 인생이, 내 산업이, 내 학업이 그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 속에 내 학업이, 내 산업이, 내 현장이, 내 생애가 맞물려 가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때 사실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가 말씀을 붙잡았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이 내게 이 특별한 언약을 주셔요. 오늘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1절의 이 말씀이 내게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이 말씀을 주셔서 이 말씀을 성취할까? 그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이 특별한 언약. 저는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1절 막 바대인, 메대인 뭐 이건 좋아. 막 브루기아, 밤빌리아, 뭐 아라비아까지. 이게 다 지금 이 15개 나라, 이 우리가 나라라고 표현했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네, 5천 종족의 사실은 문이거든요. 237 나라 5천 종족. 그러면 그들 속에 숨겨진 제자들. 자, 이 응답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이 특별한 언약을 내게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중직자 산업인이 아, 이 말씀이 그거구나. 이 말씀이. 그래서 영도에서 뭘 하겠어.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전도자는 영도니까 가능하다. 실제 35평이 아니라 12평에서 시작을 하고 금세 300제자, 금세 3,000 제자. 그러면서 그게 전국으로, 전 세계로. 왜요? 하나님이 성취될 언약의 말씀, 그 특별한 언약이 임하니까. 그 언약의 말씀 믿음으로 딱 붙잡으니까. 이 사람에게 하나님은 진짜 제자를 몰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축복을 거기 모인 중직자 산업인들에게 왜 몰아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이 특별한 언약이 임한 이 사람이 하나님이 위로부터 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7절 이 오력의 응답을 받는 주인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정말 이 축복을 누리는